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피스네트워크 코인 너무 미친거니, 네, 그리고 과대낙폭 구간에서의 긴급 영상을 준비해 드릴 겁니다. 자, 일단 삼월달 비트코인이 올라올 때 우리 피스네트워크 코인이 천육백 원까지 폭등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오십구 퍼센트의 폭락을 겪게 됐습니다. 그래서 추세를 이탈하면서 하락 파동이 전부 다 나왔고, 지금 상장 이래 최저가 부근에서 저점 다지면서 박스권 횡보 보이면서 기간 조정 거치면서 여기서 물린 우리 투자자분들의 물량, 여기서 누군가가 받아내고 매집이 끝나면 다시 본격적인 상승 구간으로, 네, 접어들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어, 일단은 가격 조정을 거의 한 한 달하고 보름 정도, 한 육 주에서 칠 주 정도 가격 조정을 받았다면 육 주에서 칠 주 기간 조정 횡보 잘 이겨내시고, 그 이후에 육 주에서 칠 주 정도, 어, 대략 개월수로 따지면 지금부터 삼 개월 정도의 반등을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에, 팔월 그리고 구월까지 여러분들의 고가 매도 전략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피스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월 이십구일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의 코인으로 이제 오월 일일 휴일에 우리 헤데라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올라갈 때 따라잡는 것도 방법이지만 저는 무너졌다 반등하는 자리들을 이제 잘 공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빠른 단타 수익 반등을 이제 노려보곤 하는데요. 자, 오늘 목표가를 하루 만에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헤데라 코인 백삼십삼 원 밑에서 오월 일일 공략을 했는데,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요. 자, 오월 일일 타점 잡아드렸던 이 백삼십삼 원 이하 가격에서 이제 오월 이일 오늘 아침 시간까지 약 십오 퍼센트 정도의 이제 당일 단타 하루 만에 수익을 이제 챙기게 됩니다. 자, 그동안 우리 헤데라 코인이 어떻게 보면은 이백육십 원에서 반토막 정도의 그 낙폭을 확대를 했는데요. 자, 누군가가 가격을 크게 끌어올렸던 그 시작점의 눌림목 자리는, 자, 추가적인 낙폭 확대 가능성보다 반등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이제 타점을 공략해 드렸고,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다시 한번 눌렀다 반등하거나 또 이런 타점들을 주는 기회들을 주는, 즉 큰 시세 분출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의 저점 매수 타점을 주는 코인들이 있다면 제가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단타 코인으로 추천드릴 예정이니까요. 헤데라 코인뿐만 아니라 단타 코인들로 하루에 십오 퍼센트씩 뭐 삼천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면 하루에 백오십만 원, 하루에 사백오십만 원, 그리고 한 달 동안 열 번을 반복하면 월 천오백에서 이걸 열 번 반복하면 사천오백, 월 최소 천에서 이천, 삼천, 사천까지 네, 안정적으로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전략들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자, 우리 오늘의 코인 같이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우리 에스이씨가 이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여부를 결정하는 걸 delay 시켰습니다. 연기시켰습니다. 어, 그에 따라서 지금 비트코인 가격도 세력들이 여기서 이제 그 기관들이 매집이 들어왔는데 그 매집 들어온 캔들 오만 구천 불짜리를 깨지 않고 다시 육만 칠천 불을 돌파하는지, 그리고 칠만 삼천 불을 돌파하는지 아니면은 꺾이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앞으로 주요 변곡이 되니까 밑으로는 오만 구천 달러 그리고 오만 육천오백 불 가격을 지켜주는지를 관심 있게 추적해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비트는 올랐다 빠지고 있는 중인데 우리 피스네트워크 코인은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큰 시세 없이 일정 수준 올랐다가 다시 낙폭을 확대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봉상 자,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매수세 유입된 캔들과 그리고 육백팔십 원짜리 뭐 육백칠십구, 육백팔십 여기서의 변곡을 깨지 않고 반등하는지 확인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피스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는 육백칠십오 원과 육백구십 원 부근을 네, 기준 캔들로 잡고 이 가격을 깨지 않으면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라. 그리고 자, 네 시간 분봉상 그리고 한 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봤을 때, 어, 큰 그림에서 피보나치 되돌림을 해도 되지만 단기적 관점에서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단기 목표가를 이제 점검을 해봤을 때, 자, 일 차 매물대 팔백이십 원, 이 차 매물대 구백십 원, 그리고 삼 차 매물대는 약 구백팔십 원 캔들, 그리고 구백팔십 원 가격대를 돌파하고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자, 천백오십 원 그리고 천사백오십 원 캔들을 목표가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자, 밑으로 육백칠십오 원과 육백구십 원짜리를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가정한다면 어디까지? 팔백이십 원 변곡 돌파하면 구백십에서 구백팔십 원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뚫어내면 천백오십 원까지 목표가 대응하시고요. 여기도 돌파하면 추가 시세 얼마까지?
천사백오십 원짜리를 이탈했고 저항받고 또 그 자리를 저항받으면서 네, 꺾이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 변곡을 여러분들이 잘 이용해서 이제 고가 매도 대응하고 눌러주면 다시 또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는 형태로 네, 전략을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력들이 여기서 이제 가격을 크게 끌어올렸던 과거력이 있고 그 자리를 이탈했고 또 그 자리를 저항받았기 때문에 당분간 이제 한두 달 정도는 이렇게 박스권 등락을 겪으면서 기간 조정 횡보 매집 구간이 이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육백칠십오 원과 육백구십 원 자리에서는 반등할 때 타점 잡고 위로 네, 팔백이십, 구백십, 구백팔십 원, 그리고 조금 더 길게는 천백오십 원까지 이 박스권 횡보 구간에서 여러분들 단타 수익 최대한 노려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구백팔십 원과 천백오십 원의 박스권 상단을 뚫어내면서 본격적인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천사백오십 원까지 현재가 대비 백 퍼센트 이상의 폭등도 여러분들 계좌 수익의 기회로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실시간 매수매도 전략들을 혼자서는 좀 잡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피스네트워크 코인의 실시간 저점 매수 타점들 그리고 고가 매도 전략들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저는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 네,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반감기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자, 사월 초에도 우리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삼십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폭등을 노려봤었는데, 자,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도 계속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실제로 이제 펀드엑스 코인의 사례를 보면은, 자, 최근에 우리가 단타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던 코인인데요. 사실 이 코인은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확보했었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월 삼일 아침 시간에 이제 타점을 공략하고 고가까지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코인이 되겠는데요. 아직도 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이런 코인들 가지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도 있으니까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진입 기회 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타점 잡아 나가는 것처럼, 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코인들의 기회가 있다면 그런 기회들 계속해서 네, 우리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반감기까지 역대급 불장이 오게 된다면, 상승장이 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계좌도 이제 최대한 폭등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실시간 전략들도 계속 문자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올바른 전략들, 정확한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미리미리 카톡방 입장하시고 단타 수익 최대한 사월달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